자, 오늘 우리가 볼 부분은 챕터 십 조동사. 동사는 자, 이거 한번 정리해보자. 우리 예전에는 첫 번째 시간인가 문장의 형식을 얘기하면서 공부했던 것 같아. 동사의 종류가 뭐뭐 있냐라고 했을 때 큰 카테고리로 나눠서 첫 번째 무슨 동사가 있어? 큰 카테고리. 비동사가 있지. 우리가 알다시피 am, are, is 비동사. 그 다음에 두 번째, 비동사보다는 조금 더 많어, 개수가. 오늘 배우게 되는 조동사가 있지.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일반 동사가 있지.
일반 동사.
크게 동사는 요 세 가지 카테고리고 여기 안에 이제 뭐 자동사니 타동사니 이런 아이들은 다 뭐다? 여기 안에 속해 있는 거야. 그냥 동사 안에. 그래서 크게 대분류의 기준에서 봤을 때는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인데 일, 이, 삼 번을 이렇게 쓴 이유는 밑으로 내려갈수록 동사의 개수가 더 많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일반 동사가 뭐냐라고 정의할 때도 일반 동사가 뭐긴 뭐겠어. 비동사와 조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동사가 다 일반 동사겠지. 그렇게 정의 내려주면 되는 거야. 알겠죠? 음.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조동사가 뭐야? 조동사야. 성이 조씨네, 그지? 조동사가 뭔 것 같아? 모든 문법은 다 한자어이기 때문에 얘의 이름을 한자로 뜻풀이하면은 얘가 하는 역할과 정체성이 그대로 드러나. 그러면 조동사는, 동사는 움직일 동자니까 주어의 움직임을 설명해주는 품사 아니겠어? 그치? 그 다음에 시간을 나타내주는 시제에 대한 표현도 하는 역할인 것이고. 그럼 이 조자라고 하는 것은 얘도 역시 한자어이기 때문에 보나마나 뭐가 되겠어?
어, 음,
세조자는 아닐 거 아니야, 그지? 조동사의 조자는 도울 조자를 쓰겠지.
음,
그치?
조동사는 다른 동사. 그러니까 보통 조동사만 쓰이지 않고 조동사 뒤에 뭐가 나오니? 항상 동사 원형이 나오잖아. 그지? 동사 원형이 나오는 이유가 뭐야? 그 동사가 나와야지만 조동사가 그 동사의 의미를 더해준단 말이지. 플레이가 있고 예를 들어 can play가 있어. 플레이와 can play는 완전 다르거든, 현준아. 그지? 간단하지만 플레이는 뭔가를 하다란 뜻이야, 그냥. can은 하긴 하는데 할 수 있다란 뜻이지. 그러니까 can play와 그냥 플레이의 차이가 일반적인 어떤 동작을 하다라는 의미에서 여기에 이제 뭐야? 주어가 이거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능력의 의미를 더해주는 거지. 그래서 그 조동사의 의미와 기능에 따라서 다 세부적으로 나눠 놓은 거야, 지금 조동사를. 근데 어, 조동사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고 크게 봤을 때 조동사는 크게 세 가지 정도 갈래로 이제 고등 과정에서는 수능 문법에 출몰을 할 거야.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이 조동사의 태, 능동이냐 수동이냐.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을 쓰거나 be 피피를 써놓는다라고 하는 것은 앞에 주어와 동사의 관계를 물어보기 위해 조동사가 한번 활용되는 거 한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조동사 조동사가 이, 이 조동사 조동사끼리의 그 의미의 차이를 두고 어떤 의미가 쓰여야 되는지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가 must have 피피인지 should have 피피인지 이건 의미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부분이잖아. 그래서 조동사 자체의 고유의 의미를 가지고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문제, 요게 나오는 경우 하나가 있고, 세 번째는 조동사 뒤에 이제 동사의 원형 쓸래 아니면은 완료 시제를 쓸래, 이걸 가지고 물어보는 경우도 있단 말이지. 그래서 오늘은 이게 이제 고등 과정에 있어서의 조동사이기 때문에 중학교 때 배웠던 단순히 뭐 can 뭐뭐 할 수 있다, 메이 아마도 뭐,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냥 싹 한번 정리하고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만 포인트만 찝어서 어, 수업을 진행해 볼게요. 일단 조동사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이 can이라고 하는 게 있지. 그치? can이 보통 우리 문장 속에서 몇 가지 역할을 할까? 석현아, 몇 가지 역할을 할까?
어,
<laughs> 어, 몇 가지 역할을 할 것 같아?
네 가지.
어, 네 가지. 너 천재구나. 어, 너 이걸 보고 네 가지를 금방 알 수 있냐? 쓰지도 않았는데. 음, 네 가지죠. 첫 번째. 일단 니네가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정리만 할게. 음.
두 번째 뭐가 있어요?
알아?
이런 거. Can I have your name? 이게 약간 한국의 유머랑 미국의 유머 좀 다르거든. 예, 예, 내 선생님 그 선생님 하와이에 있었거든. 교환학생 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되게 나랑 친했던 아- 그 하와이 아저씨가 있었어. 근데 되게 썩은 농담을 되게 잘했어. 아재 개그 같은 식으로. 처음 이 아저씨를 만났어. 되게 뚱뚱해. 얼마나 등치가 좋은지 내, 나를 한 두 개 세워놓은 정도의 사이즈 정도. 하와이 정말 local이야. 이 아저씨 정말 먹성도 좋아가지고 평상시에 이게 큰 이렇게 청바지 같은 거 입고 다니고. 근데 이 바지 주머니가 얼마나 얼마나 크고 깊냐면은 콜라 같은 걸 마시잖아. 캔으로 이 사람은 안 마셔. 캔은 이 사람한테는 그냥 물 한 방울 정도의 느낌밖에 안 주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이렇게 자기 목마르다고 하면서 주머니에 손을 넣어가지고 일 점 오 리터를 꺼내가지고 이렇게 마시는 거야. 근데 일 점 오 리터가 마치 우리나라의 덩치가 크니까 캔 마시는 그런 느낌으로 일 점 오 리터를 딱 까더니 딱 까더니 반, 반 정도를 비워놓고 다시 집어넣더라고. 이, 이 오른쪽에는 콜라, 왼쪽에는 막 그 무슨 과자 같은 거 이런 거 막 넣고 다니는 거야. 그 아저씨가 내가
도라에몽
처음에 만났을 때 이름이 궁금하니까 어떻게든 만났어. 내가 막, 써, 막 쏘다다니다 만났어. 근데 이 사람한테 이름이 뭐냐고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어, 뭐 What is your name? 이렇게는 안 물어봤어. 왜냐면 너무 교과서형이잖아. 그래서 내가 이제 좀 배웠다고. Can I have your name? 이렇게 물어봤어. Can I have your name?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래서 아재 개그를 하더라고. 뭐라냐? No, it's mine. 그러는 거야. <laughs> 그야말로 어떻게 이, 이런 농담을 해, 미국에서. 근데 지들끼리 막 또 재밌다고 막 키키키크 막 웃고 막 난리를 치지. 우리는 썰렁해 보이잖아. 근데 can I have의 can, can이 뭘까? 이게 내가 너의 이름을 가져도 되겠니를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 너 이름이 뭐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이거는 뭐야? 상대방의 허락을 물어보는 거지. 너 이름을 좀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허락. 그러니까 이게 can I have your name? Can I help you? 다 뭐야? 좀 도움을 줄까요? 상대방에 대해서 권유하거나 상대방의 허락을 구하는 의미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일 번과 이 번은 완전 다른 의미가. 세 번째. 요 삼 번은 얘들아, 모든 조동사에 그냥 be라고 하는 녀석이 붙으면 다 추측이야. 다 추측 베이스를 깔고 들어가는 거야. Maybe, might be, should be, can be, could be 다 뭐야? 기본적으로 추측의 의미를 깔고 가는 거야. Must be 마찬가지야. 다 추측.
자, 어때? 요 세 가지는 그냥 중학교 때 슬쩍슬쩍 배우고만 하지 않았었니? 그지? 다 봤던 거. 음. 이건 정리 차원에 썼기 때문에 일, 이, 삼 번은 사실은 뭐다? 고등과정에 나오지 않는 거야, 사실. 사 번만 나와. 사 번만 나오고 사 번이 제일 중요해. 이걸 보면 할 수 있었는데 하지 않은 거야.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따로 좀 기억을 해줄게. 자, 이건 어떤 조동사가 되었든 간에 다 공통적으로 포함되는 의미. 조동사가 있고 여기도 조동사가 있지. 여기 만약에 동사의 원형이 온다고 쳐. 그 다음에 얘처럼 have 플러스 피피가 온다고 쳐봐. 모든 조동사 뒤에 동사의 원형이 온다라고 하는 말은 어떤 거를 전제하고 있냐면 현재부터 미래까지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야. 그 말하는 순간에. 알겠어? 그러니까 조동사 뒤에는 뭐가 오냐면 그냥 기계적으로 동사 원형이요 이러지 말고 이러지 말고 왜 동사 원형이 오느냐? 말하는 그 시점에 있어서 내가 지금 말하는 시점에 그 현재를 포함해서 앞으로 미래까지에 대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고 보면 되는 거야. 반면에 동사 원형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완료 시제가 붙잖아. 이건 무조건 딱 한 시제에만 집중하는 얘기야. 무조건 과거 이야기만 한다는 얘기야. Only. 과거. Only 과거의 이야기만 한다는 거지. 알겠어? 그 차이, 그 차이. Can 끝. 음. 두 번째, 또 뭐 있을까?
그지? May 있잖아, may. May는 현준아, may 몇 가지가 있을까?
네 가지요.
어, 좋네. 음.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음. 두 번, 첫 번째 may. May 하면 떠오르는 거 뭐가 있어?
음,
그러니까 얘 일 번 의미는 이거지. 두 번째 똑같아. can이랑. 그 다음에 세 번째 추측 허락이 있고, 세 번째 혹시 이런 거 들어봤어? 기원. 기원문일 때 좀 특이하지. 맨 앞에 뭘 빼? May를 쓰고 그럼 뒤에 뭘 쓸 거야? 주어 오고 동사로 와서 마침표로 끝나지. 주어가 동사하게 해주세요 뜻이 되는 거지. May, 그러니까 할머니 예를 들어서 뭐 생일이야. 할머니 무병장수하세요 라고 얘기한다라면 May grandmom lives longer 뭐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지. 예전에 해외에서 김연아라고 하는 스케이트 선수 알지? 김연아가 한참 해외에서 막 날리고 있을 때 어떤 해외 팬이 이렇게 기원문, may로 시작하는 기원문을 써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갖고 온 걸 봤었어. May the queens live forever. 여왕이여 뭐 영원하라 뭐 이런 뜻이지. 스케이트 좀 탄다고 여왕이야? <laughs> 이상 그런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사 번. 모든 사 번은 다 중요합니다. 고등과정에서 제일 중요하게 다뤄지는 부분이었어요. 우리가 can, could, may, might는 굳이 고등 문법에서 이렇게 구별해 쓰지 않아, 얘들아. 알겠지? 그렇게 큰 의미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May, might. 봐봐. 아까 조동사 뒤에 동사의 원형이 나오면 현재에서 미래의 의미라고 그랬지. 음. 뭐 he might be a criminal. 그는 범죄자일 거야 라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하는 거야? 지금 그 앞에 앞으로까지 아마도 그가 범죄자일 가능성이 높아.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그러지 않을까? 근데 he might have been a criminal. 그는 범죄자였을 수도 있다라는 거지. 이건 뭐가 되는 거야? 현재 미래랑 아무 관계가 없어. 과거의 추측을 얘기하는 거야. 이거 뭐가 되는 거야? 이거는 아마도 뭐뭐 아마도 뭐뭐였었을 것이다. 그다음 should라고 하는 동사가 있지. Should. Should. Should의 첫 번째. 이것도 네 가지가 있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영화 제목도 있지 않냐, 얘들아? Shall We Dance라고 하는 영화도 있어. 춤출래요? 춤출래요? 어저께 내가 쉬는 시간에 가끔씩 음악을 틀어주거든, 내가. 그래서 에스파 노래를 틀었더니 고일 장기고 어떤 학생이, 여학생이, 걔가 약간 좀 끼가 있어. 자기 최애 노래, 노래인데 자기 춤이 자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춤을 춰도 되, 되겠냐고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그만 들어가 줄래? 그래서 <laughs> 쉽지 않지 않니? 무대 여기서 지금 춤을 추겠다고 하는 거는 대단한 대단한 아이였어. 그다음 마찬가지입니다. Should have 플러스 피피. 얘도 과거를 언급하겠지. 이게 되게 중요해. Sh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어야 했는데 그게 뭐가 되겠어? 엄청 아쉬워하는. 엄청. 아, 그때 내가 그거 했었어야 되는데. 그 다음 요거만 알면 돼. 이제 must까지만.
여기 must. 첫 번째 must. 아니 뭐야? Must는 모든 조동사에서 가장 끝판왕이야. 어, 뭘로 쓰여도 다 의미가 가장 세. Must는. 원래 must는 그런 녀석이지. 그래서 강한 의무. 뭐뭐 해야 된다. 안 하면 큰일 나는 거야. 두 번째. You must not do it. 이건 뭐야? 하면 너 죽을 수도 있어. 하지 마. 이런 뜻이 되는 거야. 강하게 금지시키는 거지. 계속 다 강한, 강한 이렇게 들어가지. 그 다음에 심지어 추측도 강한 추측. 틀림없이 뭐뭐일 것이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요게 또 있지. Must have 플러스 틀림없이 뭐뭐 였었을 것이다 라는 뜻이 되는 거지. 과거에 대한 추측. 얘들아, 그 조동사 한 페이지를 넘겨봐봐. 여기서 그 오 번 동그라미 있지? 조동사의 관용적인 표현에서 이거 번호를 달고 일단은 좀 이거 이건 암기라고 써놔. 이건 그냥 단어 암기하듯이 암기해 주면 너무 좋아. 일 번에 cannot to 일 번이라고 써놓고 아무리 뭐뭐 해도 지나치지 않아. 그 다음에 이 번에 can't help 동명사 이거 이 번이라고 써놓고 특히 help 뒤에 얘들아 무조건 동명사 형태가 와야 돼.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거 가끔씩 어법, 수능 어법 문제에 나와. 이게 동사 원형이냐 아니면 동명사냐. 왜냐면은 왠지 알겠지. 원래 help 뒤에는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가 온다라고 하는 준사역 동사의 규칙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거랑 이거랑 헷갈리게 만드는데 이 앞에 can't가 있다라면은 이거는 help의 고유의 의미로 사용된 게 아니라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관용적인 표현으로 사용됐다 하고 이해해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암기하란 얘기야. Can't help 동명사. 그 다음에 may well 삼 번이라고 써놓고 뭐뭐 하는 것도 당연하다. 사 번 may as well 뭐뭐 하는 것이 낫다라고 하는 표현. 다섯 번째 may as well A as B, B 하느니 차라리 A 하는 편이 낫다. 요거 꼭 기억을 해주기를 바래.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제 마지막 이론입니다. 마지막 이론. 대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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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분만 쉬었다가 물 먹고 그 다음에 정신 바짝 차려서 대명사 마지막 할게.